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장성살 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하거나 외국 출장을 가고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부모 형제가 자신에게 권한을 주어 부부 별거가 잦으며 부귀와 권세를 누리는 운입니다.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하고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하는 운입니다. 형제 자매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집안을 확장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될 수 있습니다. 유축이 만나 이름을 떨치며 성공하고 당선되거나 수상을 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장성살 운에 이별할 수 있으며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뜻을 따라 책임을 맡으나 손해볼 수 있습니다. 오해와 구설로 어렵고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부부연이 좋지 않으며 타향살이나 이민을 가거나 천하를 유람하다 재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육친과 화목하지 못하거나 재물로 흉화를 겪을 수 있거나 가정이 불화하여 괴로운 운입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사업을 실패하여 아내와 불화하고 아내의 질병이나 부친의 사별이나 병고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생가를 떠나고 가족이 많으니 부남이 많은 운입니다. 대체로 불행하며 부부 불화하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을 겪을 수 있고 만원을 권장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 장성살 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